늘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 늘 사랑과 자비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예배 자리 가운데 불러주셨습니다. 이 예배하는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두고 기도하는 제목 가운데 주님, 주님께 진실됨으로 고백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게 주님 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고 가는 발걸음 가운데에 주님 늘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이 세상 가운데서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늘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천백구십칠 페이지 있습니다. 신약성경 백구십칠 페이지 사도행전 칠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 그러나 여기서 발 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며, 말씀하시되 그 후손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되리니 그 땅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사백 년 동안을 괴롭게 하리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종 삼는 나라를 내가 심판하리니 그 후에 그들이 나와서 이곳에서 나를 섬기리라 하시고, 할례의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여드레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우리 열두 조상을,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그때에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큰 환난이 있을새 우리 조상들이 양식이 없는지라. 우리 조상들을 보내고 또 재차 보내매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또 요셉의 친족이 바로에게 드러나게 되니라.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 자기와 우리 조상들이 거기서 죽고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이 세겜 하몰의 자손에게서 은으로 값주고 산 무덤에 장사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대제사장이 스데반을 신문하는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스데반과 논쟁하였던 어떤 사람들이 거짓 증인들을 매수하여서 스데반을 고소하였기 때문입니다. 고소의 내용은 스데반이 율법과 성전을 거슬렀다는 것입니다. 왜곡하였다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는 스데반에게 자기를 변호할 기회를 주었으며 또한 동시에 거짓 증인들이 말한 내용이 사실이냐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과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앞장섰던 대제사장 가야바는 교묘한 악의를 담고 있습니다. 스데반이 이 물음에 대해서 사실이다라고 대답했으면 예수님과 같은 신성 모독죄인으로 선고하려고 하였으며, 반대로 아니다라고 대답하면은 거짓말을 한 죄인이라고 그에 합당한 형벌을 내리려고 하였습니다. 스데반은 이 상황 속에서 자기에게 유리한 자기의 상황에 있어서 변호를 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증하고 있습니다. 그중 오늘 본문은 족장시대의 역사를 회고하는 설교의 내용입니다. 스데반은 먼저 아브라함의 이야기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아브라함의 본토인 갈대아 우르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란에서 아버지 데라가 죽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그를 옮기셨습니다. 하나님은 유업을 이을 자녀가 없었던 그에게 자녀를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그의 후손에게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후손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로 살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였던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그 종삼은 나라를 심판하에 아브라함의 후손을 약속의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셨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셨습니다. 스데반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심을 당시에 있었던 청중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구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은 이제 스데반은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넘어가 요셉의 이야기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스데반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하였다는 사실을, 또한 요셉이 당하였던 모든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다는 사실을, 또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그 지혜로 말미암아 애굽의 총리로 세우셨다라는 요셉의 생애를 요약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었을 때입니다. 야곱은 애굽에 곡식이, 곡식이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고 그곳에 아들들을 보내었습니다. 두 번째 보내었을 때 요셉은 자신을 버렸던 형들에게 자신의 정체를 밝혔고 바로 왕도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형들의 손에 버려져 종으로 팔려왔습니다. 그럼에도 요셉은 형들을 구해주었습니다. 요셉은 사람을 보내서 야곱과 온 가족을 애굽으로 이끌고 왔습니다. 야곱의 온 가족은 그의 남은 생애 동안에 애굽에서, 정확히 말하면 고센 땅에서 풍요로운 삶을 누리게 됩니다. 이러한 요셉의 삶은 함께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계획으로 말미암아서 주어진 삶이었습니다. 스데반이 아브라함의 이야기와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강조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시기에 약속하신 그 모든 것들을 이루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자신과 아브라함에게 맺은 약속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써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이미 이 약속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날에 다시 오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약속을 소망으로 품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스데반과 오늘날 우리와 똑같은 구약의 말씀을 듣고 배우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의 생각 안에 또 자신들의 기준 안에 갇혀서 말씀을 바라봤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에게 있어서 로마의 압제를 당하고 있는 자신들의 상황 가운데 있어서 군사적인 힘으로 정치적인 요인으로서 구원해줄 메시아를 바라왔습니다. 그런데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십자가의 죽음으로 승리를 선포하셨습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메시아가 자신의 생각과 자신들의 기준과는 너무나도 달랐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스데반과 똑같이 오늘날 우리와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며 살아왔지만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자신들의 생각과 다른, 기대와 다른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오늘 예수님과 똑같이 스데반을 거짓, 거짓 증인들을 앞세워서 성전을 모욕하고 율법을 왜곡하였다고 고소한 내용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오늘 스데반은 이스라엘의 회고의 역사를 통해서 무엇을 말하냐면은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신 분이시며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것을 이루셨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단순히 이 내용을 넘어서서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실 것을 약속하셨던 메시아임을 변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유대인의 신앙의 태도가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말씀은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의 생각으로는 모두 다 이해할 수도 없으며 깨달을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도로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지혜를 구할 때 내 안에 계시는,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 이 예배를 통하여서 기도하는 시간 가운데 우리는 이렇게 기도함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지혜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서 그 말씀으로 우리가 붙들며 그 지혜로 말미암아 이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기대함으로 오늘 이 시간 또 앞으로 가운데에 기대함으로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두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허우성 집사님의 기도 제목입니다. 가족의 믿음, 성장, 건강을 위해서 또 성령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딸, 딸과 그의 가족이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또 신영란 집사님의 기도 제목입니다. 남편과 양가 가족 구원을 위해서 아들 김민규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서 그러한 삶을 살고 말씀과 기도로 양육할 수 있도록, 또한 가정이 믿음의 가정으로 온전하여지고 가정의 건강을 지켜주실 수 있도록 믿음이 더욱 굳건해져서 어떤 시련에도 흔들리지 않고 넘어설 수 있도록, 이어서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과 환우분들을 위해서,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우리 주어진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며 또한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심을 듣게 되었습니다. 들었습니다. 아버지.